6월 12일 기도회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 96장 예수님을 만드시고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257장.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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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을 향해 주님께서 무서운 진노를 지금 품고 계시나 하나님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이 그동안 너무 편하게 살아왔고 주님을 경외하지 않고 모든 것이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것이 이제는 주님께서 깨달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재앙 앞에 서 있고 도덕과 정의롭지 못한 삶 가운데 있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수많은 교회 지도자들이 탐심의 우상을 쫓아 종교통합주의, 종교다원주의, 인본주의, 번영신앙을 따르고 이제 주님 앞에서 공의와 정의를 무너뜨리며 이제 주님께서 주신 모든 기회로 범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옵시고 수많은 크리스찬들이라는 사람들이 주님과 교통하기를 거절하고 자기에게 보기엔 좋은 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해주옵시고 이제 말씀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이제 다가올 재앙의 규모가 줄어들고 회복이 빠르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레위기 5장. 할렐루야. 오늘도 기도에 참석해 주신 전세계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받으시고 환난 중에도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레위기 5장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으려면 정의로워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과 도둑질을 스스럼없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은 죄에서 자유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자신의 정의를 따라야 할 이유를 율법에서 찾는다면 제한적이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에 이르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행한다면 온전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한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을 따라 이웃과 사회를 위한 헌신으로 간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율법을 행하지 않는다고 하면서 스스럼 없이 악을 행하는 자들의 가르침을 멀리하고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기뻐하시는지 살피는 신앙인이 되어야겠습니다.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 찬송 365장.
주의 주 아뢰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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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앞에 엎드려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의 주 아뢰어라, 주의 주 아뢰어라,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의 참여와 기도로 나라 민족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회개와 변화가 일어나고 그로 말미암아 나라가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예배는 주일 오후 2시, 평일엔 실시간 방송 없이 자율 기도로 하겠습니다. 문제가 있으신 분은 가슴에 손을 얹고 질병이 있으신 분은 환부에 손을 얹으시며 기도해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문제가 있고 질병이 있어서 손을 얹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문제와 질병을 해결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문제와 질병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면 신속히 해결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죄로 인함이라면 하나님 아버지, 주님 말씀을 듣는 중에 기도하는 중에 우리의 죄가 떠오르고 그것을 회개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깨끗이 회개하고 문제가 해결받고 치료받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또한 귀신마귀 역사라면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기도로 단련되는 가운데 능력받아서 귀신마귀를 쫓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명한다. 너희들은 귀신마귀야, 이 문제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손을 내고 다 떠나갈지어다. 우리들 모든 질병에서 귀신마귀다 다 떠나갈지어다. 눈은 깨끗이 치료받을지어다. 피부는 깨끗이 치료받을지어다. 뇌는 깨끗이 치료받을지어다. 혈관은 깨끗이 치료받을지어다. 고혈압은 깨끗이 치료받을지어다. 정상인 혈압이 되면 정상이 유지될지어다. 혈당은 정상치가 되면 정상이 유지될지어다. 오장육부는 깨끗이 치료받을지어다. 치매나 암같이 괴로운 질병들은 깨끗이 치료받을지어다. 하나님 치료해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주일 예배를 마치고 바로 기도회를 이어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